앵무새 어디 아파요? 거기 아파요?
앵무새 주사 맞아야 돼요? 주사 넣어주세요. 잘하네. 그건 뭐예요?
뭐 있었어요?
다 해주네. 종합병원이에요, 여기? 다음 환자 멍멍이. 멍멍이 해주세요, 다음 환자.
멍멍이 어디 아파요?
멍멍이 열 나요? 주사 맞아야 돼요? 주사 놔주세요, 그러면. 멍멍이도 주사 놔주세요. 앵무새는 치료 끝났어? 그러면 유다 놔. 치료 끝났으면. 거기다 놔. 네, 강아지 치료해주세요.
강아지 뭐 있어요? 어디야요? 네.
강아지 치료해주세요.
개구리도 아파요?
개구리도 아파요? 개구리도 치료해주세요. 앵무새?